네, 시작할게요. 네, 정의당 수석대변인 김종대 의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신년사를 통해 확실한 변화를 국정의 화두로 제시했습니다. 공정을 바탕으로 혁신적 포용국가, 함께 잘 사는 나라의 틀을 다지겠다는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철학에 대해 정의당은 적극 환영하는 바입니다. 올 한 해 국내외 어려운 여건 속에서 정부가 확실하게 고용과 소득을 견인하겠다는 기조에 대해서 적극 찬성합니다. 다만 노동 존중에 대한 보다 확고한 의지와 구체화된 정책 기조가 모자란 점이 아쉽습니다. 지난해 오십이 시간제에 대한 시행 유예 조치와 최저임금 산입 기준 변경으로 정부의 노동 존중 의지는 의심받아왔습니다. 이에 대한 통렬한 반성을 통해 더 이상 혼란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확실한 태도가 요구됩니다. 복지 영역에 있어 기초연금, 고교 무상교육 등 보편적 복지를 강화하겠다는 기조는 적극 환영합니다. 그러나 선별적 지원이 필요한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은 여전히 부족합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땜질을 하는 것을 넘어 불평등과 양극화를 혁신적으로 극복할 정책을 펼치기 바랍니다. 한편 규제 완화가 일부 필요하다는 정부의 입장은 동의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결국 국민 안전을 도모하는 착한 규제마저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점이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잡초 뽑는다고 알곡까지 상하게 될 가능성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소재와 부품, 장비 국산화도 대의는 공감하지만 여전히 재벌 퍼주기로 전락할 우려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엄중한 검증이 요구됩니다. 부동산 문제는 정책보다 결과가 중요합니다. 아무리 부동산 시장 안정정책을 펼쳐도 결과는 반대로 나왔던 작년의 실수를 되풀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한반도 평화 구축을 위해 남북관계 개선의 돌파구를 열겠다는 방향도 적절하다고 봅니다. 그러나 북한을 실효성 있는 대화의 장으로 나오게 할 수 있는 더욱더 담대한 평화정책이 절실합니다. 실효성 없는 먼 미래의 남북협력을 논할 것이 아니라 김정은 위원장에게 남북 합의 이행을 촉구하면서 후속 회담을 위한 대화를 당장 제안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수처 설치를 필두로 한 권력기관 개혁에 대하여 정의당은 적극 협력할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대통령의 국정철학 기조는 훌륭하지만 실효성 있는 이행이 관건입니다. 정부 초기의 국정철학을 사 년 차를 맞아서도 반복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행동으로 결과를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생각은 옳았지만 행동은 느렸던 것이 지난 삼 년의 문재인 정부였습니다. 국회는 지난해 연말부터 개혁공조로 난관을 돌파해온 만큼 이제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는 신속한 행동으로 국민으로부터 신뢰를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